능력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개신교가 연합전선을 구축함으로써 승리하려 한다면 그것은 잘못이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조직적 연합이 아니라 성령님의 능력이다. 비유를 들어 말해보자. 공동묘지의 비석들이 나란히 줄을 서서 연합전선을 구축해 본들, 정작 세상 사람들이 그 옆으로 지나갈 때 무슨 말을 하겠는가? 그저 무력하게 서 있는 것을 생각해보라. 성령님이 사람들에게 임하셔서 그들의 시선이 그들 자신에게서 하나님의 아들에게로 바뀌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이 부흥이다. 하나님의 영이 새롭고 힘차게 활동하셔서 부흥이 일어날 때 교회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내가 관찰하고 연구한 바에 따르면 부흥이 일어날 때 흔히 뒤따르는 현상은 예배의 열기가 고조된다라는 것이다. 이런 열기는 은밀한 조작이나 조종의 결과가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갈망하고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그분이 부어주시는 것이다. 예배를 사모하는 복된 현상은 영적으로 새롭게 될 때 일어난다.